사주면 하겠다면서 이 씨발 새끼들아. 겜롬버스. 안녕하세요. 둘이서 할 때 더 즐거운 게임들을 엄선하여 리뷰하는 겜넘버스입니다. 이번에 함께 즐겨본 작품은 언레일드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인도어 애스트로나웃 개발사에서 만든 이천이십 년 구월에 정식 출시된 협동 멀티플레이 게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진행 전 스팀에서 미리 확인해보는 게 있는데요. 최근 스팀 평가가 어떤지, 한글화가 되어 있는지, 리모트 투게더를 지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체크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리모트 지원이면 둘 중 한 사람만 게임을 구매해도 함께 즐길 수 있게 되니까 너무 좋죠. 플레이는 최대 사 인까지 가능하고 친구와 함께 한 팀이 되어 혹은 서로 경쟁자가 되어 끝없이 확장되는 맵의 곳곳에 철도 레일을 건설하면서 벌어지는 좌충우돌, 노동과 협동 반복하면서 진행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비교적 단순하면서도 아기자기한 뭐 레고풍, 마인크래프트, 이런 로블록스 이런 그래픽 계열이죠. 사운드도 거기에 걸맞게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사계절이 있고 낮과 밤의 변화, 맵에 따라서 분위기가 시시각각 변해요. 진행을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각자 역할 분담을 해서 효율적인 방법들을 찾게 되고, 그러다 중간중간 돌발 상황이나 위기가 찾아옵니다. 찾아와요. 그럴 때 상대방의 대처 능력과 순발력 체크해 볼 수 있는 매력 포인트가 있어요. 스팀 세일할 때 사놓는다면 가격이 오천 원대로 저렴하니 영상 보시고 괜찮으시면 미리 찜해두시면 좋겠죠. 게임의 특징을 좀 더 살펴보면 사양이 매우 낮아서 웬만한 집에서 십 년 이상 무음컴도 아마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는 내장형 그래픽도 돌아갈 정도로 낮은데 그래도 이제 뭐 글카는 항상 좋은 거 쓰시는 게 좋죠. 삼, 사 년 정도 된 게임이라 세일 시에 칠십오 퍼센트 정도 뭐 이렇게 할인율이 꽤 높은 편이라서 되게 괜찮아요. 둘 중 한 사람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매해도 크게 부담 없는 편입니다. 스팀 평가 보시면 매우 긍정적으로 되어 있죠. 압도적 긍정적, 매우 긍정적 이런 건 호불호 크게 없이 좋은 평가 받는 게임입니다. 컨트롤 키 한번 보시면 Shift, 스페이스, 키보드 방향키 이 정도만 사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단순하고 튜토리얼도 일, 이 분 안에 완료될 정도로 간단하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고니 씨와 함께 저희가 즐겼던 언레일드의 어, 다른 사람들이 리뷰한 스팀 평가 한번 같이 보시죠.
보시죠.
네.
처음부터 욕이 박혀있네.
네. <laughs> 사주면 하겠다면서 이 새끼들아. <laughs> 아, 추천이에요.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권동현 씨발아 지원자 환불하고 튀냐. 예, 추천입니다. 추천. 예, 비추 아니고요. 예, 추천.
음, 다 추천이네.
그리고 반드시 한 명 다 추천이죠. 추천 박혀 있습니다.
빰.
재미는 있는데 이 가격에 사는 건 십오바다. 어, 그렇기도 해요. 예, 한 열 시간?
음, 그 정도 될 것 같네.
열 시간이면 한 저희가 한 정도 아닌가요?
와, 이천이백.
어, 보면 시간 많이 바뀌네.
와, 미쳤다.
와, 얘 뭐냐 이건? 이천 시간 넘는데 잠깐 해봤다.
와, 이천 시간을 갈았다고?
<laughs> 아니, 잠깐 해봤다고 하는데 이천 시간인데?
어, 무료로 받은 제품 스팀에서도 무료로 뿌린 적이 있나 보네.
아, 저희도 이렇게 즐겼죠? 드립니다. 네.
어?
근데 딱 저렇게 나오는 것 같아 말이. "야야야 나무, 나무. 어 선로 이어 선로 야야야 돌 캐 돌 돌 돌."
<laughs> 어, 비추 하나 나왔네요. 어, 비추?
아 친구가 없어서.
비추? 기록상 다섯 시간. 딱 여기가, 어, 여기 불편한 시간대가 있어. 한 요 정도 찍히면, 아, 이걸 또 계속 해야 되나 하는 그 불편한 지점이 한번 오더라고. 분명 재밌는데 이만 원 가까이 될 건 절대 아님. 이거 오천 원 적당. 어, 오천 원. 예, 세일할 때 사세요. 예. 다음은 저희가 함께 플레이했던 영상 함께 보시죠. 고고고 가자. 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재밌다 이거.
잠깐만,
벌써
<laughs>
이거를.
재밌대.
야, 지금 뭐, 아, 어, 이거 깔아야 돼요, 일단.
어떻게 가라?
열차가 저렇게, 예, 지나갈 때 바로 깔아줘야 돼요.
깔아야 돼. 비, 비켜봐. 됐다.
예, 지나갈 때.
오케이.
어, 이렇게 일단 살짝 꺾고,
오케이.
왜 저쪽으로 깔았지?
꺾고,
아 시간
일단
꺾어주고,
벌려고?
일단 여기다 실어주고.
네.
어,
그렇죠.
자원이 뭐, 뭐뭐가 필요한 거지?
네. 정신이, 정신이 없네요.
뭐 별로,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일단 정신 없대.
자원이 뭐뭐 필요한 거지?
어, 자원, 자원,
말 대답 못 하고 있죠. 예, <laughs> 버벅버벅.
자원은 많이 필요하죠. 네.
어, 저렇게 레일 바꿀 수도 있고.
아, 어, 뭐야, 잠깐만.
예.
아이고
오케이.
터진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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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불났는데 끄지도 않네.
물, 물.
세 개로, 세 줄, 최소 두 줄은 까줘야 돼.
물탱크 역할이 물 저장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두 줄
최소 두 줄이고,
업그레이드 하면 좀 오래,
오케이요.
안정적으로는 이제 세 줄.
좀 한참 있다가 불나더라고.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안정적으로는 세 줄이에요.
네.
안 제어해 주는 거구나.
아, 자동으로 터져?
그렇지.
불, 불. 저는 이제
아 저기
네.
자원을 담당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저 두 명이 우리 도와주는 보시네.
아, 좋습니다.
돌 쌓아주네? 헬퍼네, 헬퍼.
주세요. 그렇죠.
나쁜 놈들이 도둑놈들이 곡괭이로 때려야 된다는데?
쟤들, 곡괭이로 때려야 될걸?
<laughs> 어어어어 어
내가 알기로 때려서 죽여야 돼.
<laughs> 잘 때린다, 야, 그래도.
죽는다.
때려서.
<laughs> 헬퍼인지도 모르고 때리고 있네요.
어, 물.
<laughs>
아, 얘들
죽나?
어, 빌런이래,
빌런이구나.
물.
빌런이래. <laughs>
그렇지.
아.
자원을 아마 훔쳐가는 애들일 거야.
아, 중간에, 예, 맞아요. 훔쳐간 애들 나와가지고 내가 좀 착각했나 보다.
아, 네. 정신이 하나도 없다, 지금.
<laughs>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음.
어, 됐다.
그렇게까지
나 하나도 없는데.
잡았다.
정신 안 없어 보이는데 막상 게임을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네.
하면은, 어, 직접 하면은 막
네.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됩니다.
그렇잖아. 막, 어, 내가 이제 과부하 걸리고 정신 없고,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원을 딱
음 맞지.
소들이 막 뭐 망치진
여기다가 놓고
아,
않나?
물 잘
좋습니다.
안 망치나?
아주 열심히, 열심히
길어놓고.
나무를 파먹나?
하고 있어요.
쟤네들 뭐지?
초원
그렇죠.
일 등, 일 등 신랑감이죠?
맵에서는 그런 거 없던데.
일 등
온라인에서라도 열심히 살아야 되기
그냥
신랑감.
때문에.
길만 방해하나 보구나.
그렇죠.
글쎄.
네.
음음. 한 진로방해지 뭐.
뭔가?
음, 열심히 살아야 돼요.
캐릭터들이 뚫고 다니지 않 겹치니까.
일로 가야 되는데?
음, 시야가
라도 이것도 상관없었나?
밤이다 밤.
좁아집니다. 이렇게. 예.
어,
음.
밤 되면 이런 게 은근히
뭐죠?
밤이 되면.
소
소도 잡을 수
긴장감이 올라가잖아.
잡아야 되는 거지?
이런 거. 시야가 가려져가지고
젠세이 보면은
그러니까.
불나고 이런 거 특히나.
소를 잡아주시고.
다 왔네 이제.
살면 끝인 것 같은데.
음.
자, 여기.
다 됐습니다. 드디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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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불 한번 또 꺼주시고.
불, 불, 불.
그렇죠. 완성.
됐다.
도착.
완성!
이거 지난번에 깬 거 아닌가, 이거?
튜토리얼 부분을 이렇게 하고 또 이런 업그레이드가 있더라고.
뭐.
음.
아, 오케이, 확인.
업그레이드 하려면 볼트라고 초원
음.
쓸어버려.
맵에서는 머그컵 모양이었어.
그렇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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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노란색 그거
고고고!
네.
말하는 거 아니야.
음.
요거는 이제 좀 더 진행하다가 이제 조금 재밌었던 판. 초반에 우리가 한두 시간, 한 시간, 한 삼십 분은 말을 많이 해.
요거, 요걸 까주세요. 요거.
그러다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넘어가면 이제 말이 점점 줄어들어.
음.
시프트 좀
됐습니다.
일단 여기는 맥이 뚫렸고, 위로
써라. 시프트 더럽게 안 쓰.
계속 걸어다니네.
가나요? 뭐 직진, 직진하나요?
뚜벅이네.
어떻게 가나요?
몰랐던 거 아닐까?
위로 가나요?
어, 위로, 위로, 위로,
어.
위로,
몰랐던 거 아니야?
위로, 위로.
이렇게 위로.
네.
그러, 그럴 수도.
다리 놔야 돼요. 지금, 지금 터집니다.
아,
바로 깔으세요.
한참 뒤부터 쓰더라고.
네,
추임새만
마치 그건
좋습니다.
겁나 많이 하네.
뭐냐?
<laughs>
그렇죠. 맞죠.
뭡니까?
그렇죠.
갑니다.
뭡니까?
좋아요. 어.
가는 건 마음대로 안 돼요.
예.
<laughs>
까서, 아니, 아니, 버려,
일단 여기 까줘, 알았어. 일단 까줘.
아 첫 번째 고비인가요?
버려. 거긴 버려. 제발 거긴 버려.
일단 까줘. 일단 빨리 까줘.
제발 거긴 버리라고.
고비인가요?
일단 빨리
<laughs>
제발 버리고 일로 오라고!
까줘.
버리고 일로 와서 여기를 깨라고. 남, 거기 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죠? 예, 목소리 큰 사람이 이깁니다.
네, 저 위에 돌을 지금 가는 길에 돌을 깨세요.
<laughs> 예, 목소리 커야 돼요, 일단.
오케이, 확인.
네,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네, 안전하게.
네, 우리, 우리 생, 생존이 지금, 생존이 지금 시급해요.
이겼어요. 예, 목소리로. <laughs>
큰일 났습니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 여기 두 개를, 두 개를 원래
축하드립니다.
네네네네네.
깔아야 되는데 지금 두 개를 못 깔아요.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어, 지금 죽어요!
아직, 아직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안 돼! 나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나무를 줘!
나무,
나무!
네.
나무,
오버액션 좋고요.
아! 못 간다! 잠깐만!
나무, 나무.
헐.
좆됐어!
헐 망했는데?
아니, 아직 시간 많아.
그러니까 나무, 나무를 옆에 깔고
좆됐어!
아.
저기도 딱 깔았어야 되는데 나무를
죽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니, 나 못 지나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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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물!
어 불까지 나고.
어, 꺼졌고, 꺼졌고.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설계를 잘못했어요.
아, 여기 이제 못 지나가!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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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제발 나무 어딨어?
아 시간이 많지 않아 보이는데.
나무, 나무,
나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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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무 줘. 나무를 줘!
나무.
아 뭐 하나요 철도 들고.
아, 이 새끼 대가리다. <laughs>
빨리 깔아, 저기 한 칸!
아니, 길을 만들으라고, 길을.
<laughs> 아 바로 쌍욕 박아버리죠.
어, 거기, 거기, 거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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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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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빨리, 빨리 이제 깔아, 깔아. 도로.
그리고 저 끝으로
네. 그리고 빨리 나무로 길을 다시 두 줄로 하세요.
원래 저, 저 한 칸 더 옆으로 깔았어야 되는데 두
최소 두 줄입니다. 예, 한 줄이 아니에요.
맞아, 맞아.
줄을 또 못 만들어가지고.
네. 아, 큰일 났습니다.
아이고, 옆에 또 나무로 놔야 되는데.
그죠, 그죠.
네. 아, 어이구.
오케이.
그쵸. 아, 이제, 이제 조금 안심입니다.
오케이. 아,
아이고야.
아, 저기서 내가 잘못 놨어,
호들갑이
위기,
나무를.
엄청나시네요, 진짜.
위,
왼쪽에다가 놨어야 되는데.
예, 호들갑이 엄청나세요,
위기를 넘겼습니다.
아.
호들갑이 그냥.
아, 아, 잠깐만, 여기 또
나무를 잘못 놨어.
어, 왜, 왜, 왜?
갇혔어. 또 갇혔어. 또 갇혔어.
어어 어.
잠깐만. 나무를 좀 더 깔아야 되나? 아, 어떻게 가야 돼요?
호들갑이 엄청나고.
네.
아 자원 못 넣죠?
아하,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참, 참을성이.
거기 나무를, 나무를 저기를. 아, 도, 도로 어떻게.
여기 다 깔아야 돼, 여기.
어.
여기 까야 돼, 까야 돼.
아니, 뭐, 뭐 거의 못 지나가고 있어.
갖고 와, 갖고 와. 도끼 갖고 와, 도끼.
터졌는데?
못 지나가고 있어.
아이고, 저 나무를 왜 저기다 넣냐.
터졌어, 터졌어.
지금 도끼가.
거기 캐, 나무 캐.
길을 보세요. 길을 보세요.
나, 나무 캐, 나무.
아이고.
네. 아니, 그 시간이 안 됩니다, 지금.
아, 여기,
네.
그래 나무 캐고 뚫고 오면
여기 집어요, 집어. 그냥.
시간이 안 되고요.
되잖아.
<laughs> 그게 이제 이미 뇌가
와!
야, 이거 집어야 돼.
정지됐어.
집어오세요.
안 집어져.
빨리!
아.
안 집어져.
빨리, 빨리! 희망이에요, 지금.
뇌정지 와가지고.
안 집어져.
유일한 희망이에요. 일 초! 일 초! 일 초 살을 수 있어요.
아 집나?
일 초, 빨리 지금 일 초! 일 초! 삼 초!
어!
일 초 살을 어 일 어 어 터졌다.
아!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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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없어!
더 깔아, 더 깔아,
밀지 말고!
아
더 깔아! 더 깔아, 더 깔아, 더 깔아,
없어!
터졌죠.
없어!
더 깔아, 더 깔아, 더
레일, 레일!
없어.
깔아, 더 깔아, 더 깔아!
레일!
레일,
레일!
없어.
레일, 레일!
레일!
뭘 깔아
레일 더 깔아!
레일! 레일!
레일 깔아!
없는데.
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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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일, 레일 까
아씨.
아.
아. 자, 이렇게 영상 보고 오셨는데요. 같이 한번 마무리하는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평의 시간.
음, 게임이 초반에는 이게 조작이 쉽고, 네, 조작이 쉬워요. 하지만 처음 튜토리얼은 꼭 배우고 이제 숙지를 하고 와야 게임을 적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룰 숙지 진입장벽이 아주 약간 있어요. 한 일, 이 분 정도 해야 되는데 이 룰을 숙지하지 못하면 굉장히 곤혹스럽습니다. 다른 게임 보면은 그냥 들어가자마자 튜토리얼 없이도 좀 그래도 적응할 수 있는 게임이 있는 반면에 이거는 되게 간단하면서도 룰 숙지를 약간 해야 된다. 중반부를 이제 좀 접어들면 뭐 한 이제 두 시간 넘어서서 다섯 시간 사이 요쯤이 되면 레일을 까는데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여유도 좀 생기고 분업이 확실하게 잘 됩니다. 효율적으로 노동자로 태어나요. 네. 어, 노동이 착착 진행됨. 네. 아, 중반부에는 이럴 때 위기가 이제 찾아옵니다. 위기가 꼭 와요. 좀 루즈해질만 하면 그래서 집중하게 되고 빠져들게 되고 중반부 나름 재밌어요. 네. 중반부까지 재밌다. 후반부는 이제 다섯 시간에서 그 이상 한 거죠. 열 시간 뭐 이 이상, 다섯 시간 이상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제 위기 대처 능력이 많이 늘어나요. 산전수전 이제 다 겪고 레일을 깔게 되니까 어 시간이 이제 남아서 널널해지면 이제 루즈해졌다가 지치는데 노동 피로 쌓여요. 그러다가 또 위기가 와요. 이게 반복됩니다. 반복. 반복이 되면 이 기분 나쁜 골짜기가 생깁니다. 예. 일단은 체력적으로 일단 정신, 정신 육체적으로 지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노하우라든지 업그레이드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런 걸로 좀 극복해 나가면 되긴 하는데, 저희는 이제 한, 한 요 정도까지 온, 왔던 것 같아요. 기분 나쁜 골짜기 부분, 부근쯤 한 요 정도까지 딱 즐기는 것도 예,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결론, 세일할 때, 그쵸? 산다면 둘이서 즐기기에 가성비 측면에서 훌륭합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 가격 세일할 때 사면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되니까. 근데 아메리카노 어디 커피숍 가서 둘이 가가지고 세 시간 떠들고 나온다 해도 칠, 팔천 원 나올 거 아니에요? 한 잔 가격에 둘이 리모트 투게더로 하면 오천 원 이하로 즐길 수 있죠. 그런데도 한 최소한 다섯 시간? 뭐 많게는 한 열 시간 이상 또 즐기는데 무난하고.
하지만 세일을 언제 할지 모른다는 거.
그래서 예, 찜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게임을 한마디로 예, 바쁘게 살아가는 노동자들의 현실을 보여주는 약간의 스릴러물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 평가는 이렇고요. 에, 고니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게임 모드는 무한 모드, 빠른 모드, 샌드박스 세 가지 존재하고, 이 게임의 경우는 이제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멀리 가는 게 맛있더라고. 무한 모드가 제일 괜찮았던 것 같고, 이게 몰랐는데 어, 네 명이면 다 그냥 깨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인원수에 따라 열차 속도가 달라지더라고.
음. 아니 어쩐지 너무 빡세더라고.
꼭 네 명이라고 쉬운 건 아니더라. 그리고 맵별로 페널티가 있어서 숙지해야 되는 거는 이 페널티를 숙지를 잘 해야.
보통 쳐 맞아가면서 숙제하게 되죠. 네.
그리고 마지막에 팁 하나 주면,
오, 팁.
이게 온라인은 자동 찾기가 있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때 그럼 이제 공식 디스코드가 있거든.
팁도 있어.
그 들어가 봤는데 몇백 명 있더라고. 채팅에서 그냥 요렇게만 치면 이제 파티 구하는 사람들이 이제 같이 매칭이 되거든.
꿀팁.
일단 여기까지 일단 설명이고, 장점. 로컬이랑 이제 리모트가 가능한데 이건 스팀만.
에픽은 리모트가 안 되죠.
음.
근데 게임 사는데 에픽 가서는 잘 안 사니까 저런 것 때문에 안 사게 되더라고.
에픽은 그치, 이제 리모트가 안 되니까 같이 사야 되고.
그것도 그렇고 스팀이 왜 상점 거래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게임에 따라서.
음. 스팀하고 에픽하고 만나서 할 수 있어요.
같이 저기가 돼 있구나.
서로 뭐 구매하는 타이밍이 다르던지 뭐 그러면, 아, 아 참고로 에픽하고 스팀은 가격이 서로 다르니까 싼 쪽에서, 대신 스팀은, 스팀은 리모트가 가능하니까. 단점은 현재 할인 없이 구매하면 이만 사천 원인데 가격에 컨텐츠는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맵별로 뭐 특색 있게 페널티가 이제 뭐 게임의 재미 요소가 될 수 있겠지만 크게 보면은 뭐 생산, 채집, 건설 계속 반복되니까 이게 좀 질린다. 한 줄 요약은 찻잔 속의 태풍.
뭐야 그게? 첫잔 속의 태풍은 뭐야?
잔잔해 보이지만 밖에선 정신.
안에서 정신없다.
<laughs> 끝입니다.
평가가 그래서 좋다?
좋다라기보다는 가치가 있다. 나도 만점을 준 건 아니니까. 뭐 스토리는 뭐 아예 없다 싶기도 하고.
이거보다 좀 더 떨어지기에도 밸런스가 잘 맞았던 것 같아. 음. 삼 점 육 정도면.
음. 뭐 그렇게 똥게임도 아니고
그치, 너무 많이 주지도 않았고
약간 적절한 밸런스.
게임과 약간 투작간 그 밸런스 타고 있는 느낌? 그 사이 삼 점 육이면 나쁘지 않지.
음. 그런.
네, 이상 언레일드에 대한 겜넘버스 간단 리뷰였고요. 게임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삼 점 육 점 저희 평점 확인해보시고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이니까 꼭 세일할 때 사시기 바랍니다. 아메리카노 가격 한 잔 정도 괜찮.